여러분, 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네, 코로나로 인해서 참석하기 힘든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의 결혼식을 축복해주기 위해 참석해주신 모든 내빈 여러분께 양가 부모님을 대신하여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. 저는 오늘 이 영광스러운 예식의 사회를 맡게 된 사회자 이학민입니다. 오늘 결혼식은 보다 의미 있게 식을 치르고자 하는 신랑 신부의 깊은 뜻에 따라 주례 선생님을 모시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새롭게 시작하는 두 사람을 축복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먼저 두 사람의 앞날을 축복해줄 화촉점화가 있겠습니다. 양가 어머니들께서 입장하실 때 여러분들께서는 따뜻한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양가 어머님 입장! 오늘의 이 소중한 순간이 있기까지 그 누구보다 두 사람을 사랑으로 그리고 희생으로 키워주신 분들입니다. 여러분, 잠시 뒤쪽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의 두 주인공이 입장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께서는 신랑 신부가 입장하는 그 발걸음 한 걸음 한 걸음에 여러분의 축복이 가득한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먼저 오늘 결혼식의 첫 번째 주인공, 너무나도 훈훈하고 멋진 신랑이 입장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신랑이 입장할 때 이 호랑이 떠나갈 수 있도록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신랑 입장! 네, 신랑께서는 너무나도 멋지고 당당한 걸음으로 입장해 주었습니다. 여러분, 다시 한번 뒤쪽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은 오늘 결혼식의 또 다른 주인공, 너무나도 아름다운 신부가 입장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지금껏 너무나도 소중하게 키워주신 아버님과 함께 입장을 할 텐데요. 여러분들께서는 오늘 결혼식의 진정한 주인공인 신부가 입장할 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와 환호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신부 입장!
Yes, season
두 주인공은 너무나도 아름다운 만남을 소중히 가져왔고 오늘 드디어 그 결실을 맺었습니다. 설레는 한 걸음.
한 걸음 내딛고 있는 신부를 위해 다시 한번 축복의 박수를 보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이제 이 축복된 예식의 마지막 순서로 두 사람이 다정히 팔짱을 끼고 힘찬 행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께서는 신랑 신부가 행진을 마치는 그 순간까지 자리에서 일어나서 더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길 부탁드리겠고요. 특히 신랑 신부 친구분들 힘찬 함성 마구마구 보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신랑 신부 아름답고 행복한 인생을 위하여 행진!